안녕하세요. 마음대로 요리함 피부과 전문의 함익병입니다. 네, 집사람이 없으니까 이제 급하게 간단하게 그래도 요리는 해야 되기 때문에 남자들이 혼자 살 때 간단하게 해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을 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할 수 없이 이럴 때 도움 받아야 될 게 뭐겠습니까? 네, 기계의 도움을 받으시면 됩니다. 먼저 죽을 먼저 안쳐야 될 것 같아요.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곡물 가지고 죽을 좀 만들어야 되겠습니다. 요걸 먼저 씻어서 죽을 안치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서리태와 땅콩 잣을 만드는 두유를 안칠 거예요. 그런 다음에 무채를 무치고 감자전을 맨 마지막에 붙여서 따끈따끈한 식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곡물 죽을 만들겠습니다. 네, 깨끗하게 씻은 곡물을 죽을 만들어지는 곡물들을 여기다가 붓겠습니다. 또 우리 옛날 사람들은 한 톨도 안 버리죠. 여기에 네 톨이 떨어져 있어요. 꼭 주워갑니다. 이거 버리면 왠지 죄 짓는 느낌이 들어서 보면 여기 다 떠요. 두유, 주스, 가열, 고운죽, 일반죽, 고운 세척. 돌리면 요게 고운죽이죠. 아니요, 난 고운죽이 하고 싶은데. 왜냐면 고운 약간 곱게 갈아서 먹을 거예요. 누르면 돼요. 되게 착해요. 말 잘 들어요, 아주. 그 다음 뭘 할 거냐? 이 서리태를 가지고 두유를 만들 거예요. 어차피 다 먹을 거니까 한 군데 쏟아서 씻어서 담그면 돼요. 잘 씻은 서리태콩과 잣과 땅콩을 다 섞어서 요거를 같은 기계에 색깔만 달라요. 요 정도 넣고선 물을 1리터를 부으면 돼요.
두유 반짝반짝. 그러면 지가 알아서 두유가 나올 거예요. 그 다음 할 일이 뭐냐면 무채를 무칠 건데 요건 좀 이따 하고 감자전을 먼저 부칠 거예요. 그래서 감자를 좀 예쁘게 씻어서 껍질을 까서 과일 깎듯이 좀 깎겠습니다. 용감하게 감자전을 생각할 수가 있는 게 이것도 다 도와주는 기계가 있더라고요. 요즘 그런 게 너무 잘 나와서 싱글남 싱글녀들이 많은 것 같아. 그냥 혼자 살아도 불편하지 않아. 요렇게 감자가 준비가 되면 감자를 가늘게 채를 치면 돼요. 요런 거 하나 채 치는 기계예요. 간단해요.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이제 가는 속도를 1로 해서 한번 해볼게요. 누르면 돼요, 그냥. 이렇게 예쁘게 채로 쳐져서 나와요. 그러니까 칼질을 잘 못해도 감히 감자전을 만들어 먹겠다는 이 용감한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감자전 부칠 준비는 끝났고요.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면 부침가루를 조금만 해서 버무려 두는 게 맞을 것 같아. 껍질은 좀 까겠습니다. 옛날에 어머니들이 이렇게 무를 깎더라고요. 긁어서. 아, 옛날. 네. 무채를 또 이만큼 만들었어요. 요걸 가지고 양념을 해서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 겉절이는 쉽죠? 오, 다 됐나 봐. 이게 조용하게 다 꺼졌네. 다 됐나 봐. 이게 조용해졌어. 일단 확인을 해봐야지. 착한 애들이 말을 잘 들었나. 어우, 이거 찍어야 되는데 너무 이쁘다. 어우, 맛있어. 죽도 조용해졌으니까 됐나 안 됐나 좀 볼게요.
이거 기계는 숨기고 내가 만들었다 그래야 될 것 같아. 자, 보겠습니다. 그다음에 죽. 이런 식으로. 오, 맛있겠다. 나는 좀 많이. <laughs> 이렇게 해서 두 그릇의 죽이 완성됐습니다. 고춧가루를 좀 넣을까? 이게 젓간장이죠? 다 넣어야 되겠다. 소금 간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맛있다. 요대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색깔이 좀 그렇죠? 고춧가루 좀 넣을까?
저번에는 사모님한테 전화만 하셨잖아요.
네.
오늘은 전화 안 해도 될 것 같은데.
이거 전 안 해도 되지. 이 정도는 아주 똘똘한 기계가 있잖아. 야, 정말 이거 밥 비벼 먹으면 딱 되겠는데? 향이 너무 좋은데? 됐고, 이제 마지막으로 감자전을 부치면 되는데, 여기에 좀 창의적으로 우리 레시피에 없는 약간 매콤한 맛이 어떨까요? 괜찮을 것 같죠? 네. 자, 이제 모든 게 준비됐어요. 기름을 좀 두르고 전을 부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. 아, 욕심이 많아. 좀 얇게 붙여야 되는데 파를 줄을 맞춰서 조금. 이게 뒤집기가 문제인데 잘 뒤집어줘야 되는데 제일 큰 문제인데 이게 안 올려도 될 것 같아. 뒤집는 법을 내가 지금 막 연구를 했는데 요거를 잠깐만 불을 좀 끄고 요거를 요쪽에 뒤집어서 잠깐만 아이디어를 좀 잘 내봐야지. 요렇게 하면 예쁘게 뒤집어졌지. 요거를 요렇게 굽는 거지. 아, 머리 좋아.
이제는 좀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? 이거? 뒤집는 거? 됐어. 뒤집었어. <laughs> 이제 아주 그냥 돌리는데 귀신이 됐어. 자, 오늘 그래서 열심히 감자전도 부쳤고요. 죽, 두유, 무 겉절이 다 완성됐어요. 이제 멋진 여성분과 함께 식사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